Easy on me 해석입니다. 해설이 필요하신 분은 제 밑에 링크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There ain't no gold in this river. 직역을 하면은 이 강에는 더 이상의 금은 없다. 즉 이곳은 더 이상의 가치가 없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That I've been washing my hands in forever. In this river 하고 that 받았습니다. In I have been 완료 시제입니다. I have been washing 계속 오랫동안 이 강에서 손을 씻어왔지만 이제는 더 이상의 가치가 없다. 그와의 끈을 영원히 놓아버렸기 때문에 더 이상의 가치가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I know there is hope in these waters. 희망을 찾자면은 이 물속에 희망이 있다는 것도 알지만은 I know there is hope in these waters, but I can't bring myself to swim. 그러나 이제는 더 이상 수영을 할 용기가 나지 않는다. 더 이상 거기에서 헤매고 싶지 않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can't bring my, can't bring oneself to 라는 숙어가 나왔습니다. 뭐, 뭐 억지로 못하겠다. 뭐, 뭐는 내키지 않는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른 예를 하나 들면은 I can't bring myself to trust her. 그녀를 믿지는 못할 것 같아. 믿는 게 내키지 않아. 이 정도의 뜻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나왔던 waters는 원래 water는 불가산 명사로서 복수가 없습니다만은 어떤 특정한 호수나 강, 바다를 의미할 때는 waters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본인이 이야기하고 있는 특정한 강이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When I'm drowning in this silence. When I'm drowning, drown은 물에 빠지다. In this silence. 이 침묵 속에서 내가 허우적거릴 때, 빠져 있을 때, baby let me in. 여보, 그냥 그대로 받아줘서 내가 그대로 이 침묵 속에서 그대로 묻혀 있고 싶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When I'm drowning in this silence, 내가 이 침묵 속에서 허우적댈 때, baby let me in. 날 그냥 받아주세요. 내가 침묵하면서 혼자 살 수 있게 해달라라고 일 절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chorus 부분입니다. Go easy on me, baby. Go easy on me. Easy on me. 좀 살살 다뤄줘. 좀 너그럽게 봐줘. 이해해줘. 이 정도의 뜻이 되겠습니다. Go easy on me, baby. 아가야.
엄마를 좀 더 너그럽게 이해를 해줘. I was still a child. 나는 그때 그저 어린 아이였을 뿐이었고 didn't get the chance to feel the world around me. 내 주변에 둘러싸인 세상을 받아들일 기회가 없었다. I had no time to choose what I chose to do. 내가 결심했던 걸 선택할 시간조차 없었단다 얘야. So go easy on me. 그러니까 엄마를 날 좀 너그럽게 이해해줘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이 절입니다. There ain't no room for things to change. There ain't no room. 더 이상의 공간은 없다. For things to change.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곳은 어디에도 없다 이제는. When we are both so deeply stuck in our ways. 자, stuck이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딱 뭔가 고정되다. Stick to your first plan 하면은 초지일관하라. 뭔가 딱 하나에 꽂힌 거기에 끝까지 가라. 여기서 stuck이 나왔습니다. 그것의 과거분사 stuck in our ways. 우리가 서로의 방식에만 딱 갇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가 바라보는 그 시각차, A라는 바라보는 그 A만 옳고 B는 틀렸고 B는 B만 옳고 A가 틀렸고 이렇게 we are both so deeply stuck in our ways. 우리 서로의 방식에만 깊이 갇혀 있을 때, 그러니까 서로의 삶에서 깊이 헤어나올 수 없었을 때 이런 정도의 뜻이 되겠습니다. 서로를 도저히 이해를 못할 때 이 정도의 뜻입니다. You can't deny how hard I have tried. How hard I have tried. 내가 얼마나 많이 노력했다는 사실도 you can't deny. 당신도 부정할 순 없을 거예요. I changed who I was to put you both first. 심지어는 who I was. 나의 정체성. I changed who I was. 내가 누구였던가를 to put you both. Both. 당신과 아들을 위해서 내가 내 스스로를 위해서 내 바꿔봤다. 나를 희생도 해보았다. 나의 정체성을 죽이고 당신들에게 포커스를 맞춰도 봤다. But now I give up. 이제는 그만할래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친 모양입니다. 자, 다음은 브릿지 부분입니다. I had good intentions and the highest hopes. I had good intentions. 좋은 의도도 가졌고 and the highest hopes. 부푼 희망도 가졌다. I had. 가, 가졌지만은 but I know right now. 이젠 제대로 깨달았어요. But I know right now. It probably doesn't even show. 조금 해석이 어렵습니다. 티가 나지 않는데 표가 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It 아마도 doesn't even show. 표도 나지 않을 것이다. 다른 사람에게 제대로 보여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다.
나는 내 자신의 좋은 의도와 부푼 희망을 가졌지만은 이것을 다른 사람에게 보여줄 수 있는 성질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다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은 아직도 그런 걸 가지고 있는데 이것을 보여줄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남편과 아들에게 이혼에 자기가 이렇게 이혼할 수밖에 없었다는 사정을 이야기하고 있는 아델의 Easy on me, Go easy on me, 제발 날 엄마를 이해해줘, 절 이해해 주세요 라는 노래였습니다. 자, 해석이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Hope it helps. 감사합니다.